자, 이런 거는 어쨌든 식을 좀 잘 정리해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일단 좌변 먼저 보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c 빼기 a 그리고 마이너스 b 플러스 c 더하기 a로 고쳐주면 조금 전개가 더 편하겠지. 그리고 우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a에다가 마이너스 b 플러스 c 그리고 a 더하기 b 플러스 c 뭐 이런 식으로 보면은 좀 더 전개가 수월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합차 공식 이용하니까 b 플러스 c의 완전 제곱 빼기 a 제곱은 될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합차 공식 이용할 수 있겠지. A제곱에서 b 플러스 c의 완전 제곱 빼는 거. 그러면은 b제곱 마이너스 2bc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2bc c제곱. 그러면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2bc 빼기 c제곱, 마이너스 2bc 마이너스 2bc 사라질 거고, 한쪽으로 다 넘기면 2a제곱 마이너스 2b제곱 마이너스 2c제곱. 그러면 결국은 0. 그럼 익숙한 모양 보이죠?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제곱. A가 빗변인 직각삼각형에서 3번이 답이 되겠죠.